응. 일단 나 여기 일 층 집으로 들어간다.
야, 오른쪽 저 나무 옆에 있다, 씨.
어, 오케이, 오케이. 나 일단 나 이 집으로 들어가야 돼. 어, 씨발.
야, 그쪽에 다 있네.
어, 그러니까 일단 일단 여기 들어와야 돼.
너, 아!
어.
너 어디 집으로 들어갔어? 조그만 집?
나고 여기 여기 일 층 집, 일 층 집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둘, 둘.
아하, 헤,
오케이, 오케이. 확인, 확인. 위치 확인. 아, 씨발. 와, 저거 뭐야? 모서리에서 어떻게 쏴?
확인했어. 뭐야?
모서리에서 어떻게 쏴, 저거? 야, 모서리에서 이쪽으로 쏜다? 아니야, 아니야, 안 들어왔어.
어이씨.
아니야.
아씨. 안 들었어?
못 들어와. 어, 안 들어왔어.
기다려봐, 기다려봐.
수류탄 못 들어와. 야, 야, 소리 난다, 소리 난다, 소리 난다.
너,
온다.
아이, 씨발.
아,
아이씨.
이 등이네.
죽었구만.